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작년에 소개했었던 로블록스 오프라인 모드, 원래 작년 11월 15일에 생긴다고 했었는데 여태 안 생겨서 파기된 프로젝트인 줄 알았더니 갑자기 오늘 업데이트됐어. 이로써 이 영상에서 소개했던
친구가 플레이 중인데 저한테는 오프라인으로 떠요.
이 기능도 설정으로 할 수 있게 된 거지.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오늘 dev 포럼에 발표된 로블록스에서 자신있게 연결하기, 신뢰할 수 있는 연결, 연령 수정 및 개인정보 보호 도구 소개의 내용이야. 여기서 여러가지 흥미로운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오프라인 모드에 관한 내용은 제일 아래에 있는 건강한 디지털 습관 만들기에서 나왔어. 온라인 상태 컨트롤. 이제 사용자는 자신의 온라인 상태를 볼 수 있는 사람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지인, 팔로워, 없음, 모든 사람. 이것뿐만 아니라 방해금지 모드와 screen time insight 및 제어도 추가됐는데 모두 설정에서 확인할 수 있어. 설정에 들어간 다음 개인정보 및 콘텐츠 이용 제한에 들어가서 표시 여부 및 비공개 서버를 누르고 표시 여부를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제일 위에 새롭게 추가된 온라인 상태 설정이 있어. 나의 온라인 상태를 볼 수 있는 사람을 설정할 수 있는데 기본값은 모두로 되어 있지. 이걸 없음으로 바꾸면 내가 로블록스에 접속해도 모든 사람에게 오프라인 상태처럼 뜨는 거야. 이번엔 개인정보 및 콘텐츠 이용 제한에서 스크린 타임에 들어가 보면 하루에 로블록스를 얼마나 하는지 시간으로 나오는데 맨 아래에 있는 이용 상위 체험을 누르면 지난주에 플레이한 top 20 체험을 각각 얼마나 했는지 나오는 기능이지. 마지막으로 설정에서 알림으로 들어가면 방해금지 모드가 새롭게 추가됐는데 내가 설정한 시간 동안 알림이 무음으로 오는 기능이야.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직접 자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자신있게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하는데 특히 오프라인 표시 기능 업데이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두 반기는 모습이었어. 다만 오프라인으로 표시는 되지만 게임에 접속을 하면 친구의 서버로 우선 배정되는 건 똑같기 때문에 친구 몰래 게임을 하고 싶다면 공용 서버 중에 선택해서 들어가거나 해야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